비가 내리는 여주입니다. 여주 양섬에 왔는데 예전에는 여기가 출입이 됐었는데 출입을 통제하고 있네요. 이 아래로 내려가면 낚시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포인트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laughs> 낚시를 할 요량으로 왔는데 차량 통행이 금지되어 있네요. 아깝네. 딱 여기에다가 차를 주차하고 트렁크 열면 바로 낚시를 할 수 있는데, 비 오는데도 낚시하러 오신 분이 계시네요. 텐트를 가져오셨구나. 이렇게 멋진 풍경 보면서 낚시를 하거나 그냥 차박을 해도 참 좋은 포인트였는데 막혔습니다. 아쉽네.
여주는 이렇게 남한강이 흐르고 있어서 차박 오면은 시원스러운 경치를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곳입니다. 양섬은 그 세종대왕릉 근처에 있는 아주 작은 섬인데 이쪽에 이렇게 야구 연습장들이 있어 가지고 주말에는 동호회라든가 이런 데서 야구도 많이 하고, 또 이렇게 주변에 둘레길이 잘 만들어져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는 운동하는 분들도 많이 와서 건강 챙기는 정말 멋진 곳입니다. 차박도 할 수 있게 해놨으면 정말 좋을 텐데, 야구장만 이렇게 넓게 만들어 놔서 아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차에서 비 구경하면서 <laughs> 심심한 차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차박 세팅 끝냈고요. 뭐 세팅이랄 것도 없고 그냥 문 열면 세팅이죠. 이렇게 작은 거 담아 놓을 수 있게 벽걸이처럼 생긴 주머니 달린 것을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펼치고요. 이런 바깥 풍경이 보입니다. 이 차단막만 없었어도 이 차단봉 때문에 조금 흉물스럽게 보이긴 한데 <laughs> 건너편으로 다리가 보이고 있는 풍경입니다.
인사청문회 등을 통해서 사법부가 정치 편향에 좌우되지 않도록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하고.
비가 조금씩 더 세게 내리고 있습니다. 뭐 차 안에서 할 일도 없고 술이나 마셔야죠. <laughs> 오늘 저녁은 떡과 족발과 술을 준비했습니다. 술은 소주, 맥주, 고량주 3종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비 오는 날에는 술이 최고죠.
お願い事があります。MAXV の社内事情をどうしても詳しく早急に知りたいんです。調べていただけませんか。大口叩いたんだぞ。一人でやれ。
즐거운 차박을 위하여.
じゃあ、しょうがないか。はい、これ。先日裁判所の前で佐田先生僕と接触事故を起こしましたね。その事故の目撃証言です。警察への事故の届け出義務違反が記載されています。
아, 새우젓을 안 가져왔네.
これって先生の自宅で入 されましたよね。
아, 참, 꼭 뭔가를 빼먹어요.
俺を脅すのか。お前大したもんだな。一応何かの時に使えるかなと思って書面を作成して保険をかけておいたんです。
음,
大した保険だな。
오우. 비 올 때는 역시 족발이 최고죠. 부침개인가? <laughs> 아, 정말 술맛 좋습니다. 빗소리 들으면서 술 마신다는 거 정말 운치 있고 로맨틱한 거죠. 정말. 아, 비가 온다고 차를 빼라고 그래가지고 또 먹다가 또 자리를 옮겼습니다. 다리 밑으로 왔어요. 차라리 비 안 오는, 비가 안 맞는 다리 밑에 창문 열고 트렁크 문 열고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다리 밑을 걷고 있습니다. <laughs> 원근감이 <laughs> 아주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강 건너의 아파트에는 불이 하나둘씩 켜지고 있고요.
58도짜리 독주네, 독주. 고량주입니다. 고량주를 이렇게 와인잔에다 마시면은 그 향이 이렇게 안에 이렇게 뭉쳐 있다가 확 올라와서 그런지 너무 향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어우, 너무 센데. 전 주로 이렇게 차박만 하지 않고 이렇게 등산하고 같이 연결해서 하는데 오늘은 비도 오고 그래서 등산도 못하고 차에 앉아 가지고 술 마시고 테이블릿 넷플릭스 영화 보고 정말 편하고 <laughs> 여유로운 시간입니다. 아침이었습니다. 정말 비가 많이 왔는데 다리 밑이긴 해도 물바다가 됐어요. <laughs> 그래도 하룻밤 잘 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